예배? 예배.
복음? 복음!
아, 수학.
수학.
정확한 복음.
정확한 복음.
복음의 수학.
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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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름 꿈숨학교로 오세요.
제발!
제발.
꼬마! 사랑하는 우리 유년부, 초등부, 소년부 친구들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언제나 기뻐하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셨습니다. 이제 우리 마음을 가다듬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예배에 집중합시다. 이제 우리 다 함께 칠월 둘째 주 성령 강림절 후 일곱째 주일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라. 온 땅이여 여호와께 노래할지어다. 여호와께 노래하여 그의 이름을 송축하며 그의 구원을 날마다 전파할지어다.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이제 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비밀이 아냐, 동화도 아니야. 고래 뱃속 요나가 있었어. 삼 일 동안 하나 둘 셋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 커다란 방주 노아가 만들고 큰 비가 왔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비밀이 아냐, 동화도 아니야. 고래 뱃속 요나가 있었어. 삼 일 동안 하나 둘 셋 성경에 있어 하나님의 말씀. 커다란 방주 노아가 만들고 큰 비가 왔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큰 비가 내리면 저 하늘에 떠있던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없는 무지개, 하나님이 보여주신 이 약속의 이 시대, 우리 모두 다 같이 그 약속을 찬양해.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일곱 빛깔 예쁜 무지개 하나님 약속. 일곱 빛깔 주님 길 대신에 우리 매일매일 우리 매일매일 주와 함께해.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그 보석 발견한 사람은 기뻐 뛰며 집에 돌아가 집 팔고 땅 팔고 냉장고 팔아 기어이 그 밭을 사고 말 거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땅속에 묻힌 아무도 모르는 보석이라네.
우리 모두 두 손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를 여기로 불러주셔서 찬양하고 말씀 들으며 예배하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들이 필요한 모든 것을 채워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가 필요할 때 비를 내려주시고 햇볕이 필요할 때 햇빛을 주시고 구름이 필요할 때 구름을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라는 어려움을 주셔서 이웃들을 서로 생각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도움 없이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알게 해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를 가장 좋은 곳으로 인도해 주시는데 지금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을 달라고 떼쓰기만 한 나를 용서해 주세요. 친구들처럼 많이 가지지 못했다고 불평한 나를 용서해 주세요. 나하고 생각이 다르다고 가족과 친구들과 싸우고 다툰 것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께서 천천히 가라고 하시는데 내 마음대로 빨리 가려고 하고 하나님께서 빨리 가라고 하시는데 내 마음대로 게으르게 했던 것 모두 용서해 주세요. 오늘 이 시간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시간을 내어서 기도하며 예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 꿈샘 큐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듣고 실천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여름방학을 맞이해 꿈샘 확확 꿈샘 학교를 계획하고 있는데 우리 모두에게 기대한 마음을 주시고 모든 준비가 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 우리 전도사님, 목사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집중하여 잘 듣게 해주시고 그 말씀대로 일주일 동안 잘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이 말씀을 읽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꼬마 꿈샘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지난 한 주간에는 코로나 확진자가 다시 많이 늘어났다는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어요. 이런 때일수록 야외에서는 마스크 잘 쓰고 집 들어오면 손 잘 씻고 그리고 주일에는 예배 자리를 꼭 지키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예수님의 제자가 된 한 사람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누군지 기억나는 친구?
있겠지만 잘 기억나지 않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힌트를 주겠습니다. 이 사람은 물고기를 잡는 어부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사람을 제자로 부르실 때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죠. 이 제자는 누구였죠? 네, 맞아요. 베드로입니다. 목사님이 힌트도 말하기도 전에 베드로요! 하고 말한 친구들, 정말 똑똑한 친구들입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람을 낚는 제자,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가 경험한 이야기예요. 여러분, 베드로는 예수님의 뭐라고 했죠? 부하? 노예? 아니죠. 제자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제자는 어떤 사람을 뜻하는 것일까요? 제자는 바로 스승의 가르침을 따르고 전하는 사람이에요. 그렇다면 예수님의 제자인 베드로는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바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전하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였습니다. 예수님은 부활 후 승천하시면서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는 명령을 하셨어요. 가르치셨어요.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가르침에 따라 이곳 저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다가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어떤 사람이었을까요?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같이 볼게요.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아멘. 베드로가 만났던 한 사람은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사람이었어요. 걷지 못했기 때문에 일도 할 수 없었고, 그래서 그가 살아남기 위한 방법은 성전 앞에 앉아서 구걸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이 구걸도 혼자서 하러 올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걸을 수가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하는 곳으로 다른 이들이 데려다 줘야만 구걸을 해서 먹고 살 수가 있었습니다. 참 안타깝고 불쌍한 사람이었죠. 그런데 이 사람을 베드로가 만났어요. 구걸하던 자였으니까 베드로에게도 아주 불쌍한 표정을 지으면서 이렇게 얘기했어요. 한 푼만 주세요. 걸을 수가 없어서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도 배가 고프니까 한 푼만 도와주세요 라고 베드로에게 구걸했습니다. 베드로는 구걸하는 그 사람의 모습을 물끄러미 쳐다봤어요. 그리고 그에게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것을 그대에게 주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시오.
이 말을 마친 후 베드로는 구걸하던 사람의 손을 잡아서 일으켰어요. 그러자 태어나면서부터 걷지도 못하고 서지도 못했던 그가 벌떡 일어났어요. 여러분, 내가 정말로 너무도 바라고 바라던 일이 일어났을 때 기분이 어떨까요? 하늘을 날아갈 듯이 기쁘고 막 폴짝폴짝 뛰고 싶지 않나요? 구걸하던 사람이 그랬어요. 성전에 들어가던 사람들과 함께 성전에 걸어서 들어가 보기도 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며 환호를 지르기도 했습니다. 여러분, 태어나면서부터 걷지 못해 구걸하던 사람이 걷게 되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죠? 첨단 의료기술로? 아바타 생성으로? 돈으로? 힘으로? 아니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말씀에 의지해 복음을 전했기 때문이었어요. 베드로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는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말씀에 의지하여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랬더니 걷지 못했던 자가 걷게 되었고 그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의 제목이 예수님의 제자란이에요. 예수님의 제자란 어떤 사람일까요? 첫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에요. 어떤 믿음? 하나님이 나의 인도자이심을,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 하시는 분이라는 믿음을 가진 자가 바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베드로도 한때는 예수님을 부인하기도 했어요. 세 번이나 부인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런 어려움의 시간들을 겪으면서 더욱 믿음이 굳건한 자가 되어 믿음을 가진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죠. 예수님의 제자는 두 번째로 하나님께 묻는 사람이에요. 성전 앞에서 구걸하던 사람을 만났을 때 베드로는 곧장 그에게 일어나 걸으세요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사 절 말씀에 주목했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는 시선이 고정되어 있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잠깐의 시간이었지만 믿음을 가진 베드로는 주님, 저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요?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저에게 알려주세요 라고 기도했었습니다. 제자는 무엇인가를 해야 할 때 짧은 시간일지라도 하나님께 묻는 사람이에요. 요즘 우리가 매일 함께하고 있는 꿈샘 큐티처럼 하나님께 말씀과 기도의 자리를 놓치지 않는 자가 바로 제자의 모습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제자의 모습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예요. 다시 말하면 복음을 전하는 자예요.
베드로는 구걸하던 사람에게 다른 이름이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고 말했고 손을 내밀었어요. 베드로는 한 사람을 일으킨 놀라운 일을 행한 사람이기도 했지만 더 중요한 건 예수님의 이름, 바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제자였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꿈샘 친구들, 함께 예배드리는 우리는 누구의 제자인가요? 베드로의 제자인가요? 요한의 제자인가요? 아니요. 우린 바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어떤 사람인가요? 믿음을 가진 자이고 하나님께 묻는 사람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린 모든 꿈샘 친구들이 믿음을 갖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제자는 주일인 오늘 하루만 제자가 아니라 날마다 날마다 하나님과 함께 제자로 살아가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날마다 하나님께 묻는 자, 기도와 말씀을 가까이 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제자의 삶을 우리 모든 꿈샘 친구들이 함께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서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자, 전도하는 자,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 성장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베드로의 모습을 통하여서 우리가 제자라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가 믿음을 갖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께 기도로 물으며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참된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다른 이름이 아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의지하고 나아가서 더욱 믿음이 굳건하여지는 우리 모든 꿈샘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마음과 정성 다해 드린 예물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며 감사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복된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귀한 예물을 드릴 수 있도록 모든 것을 허락하심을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 동안 다시 코로나 확진자가 급증해서 우리 모든 꿈샘 친구들이 각 가정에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모든 주님의 꿈샘 친구들 가운데 믿음이 자라게 하시고, 그리고 예물을 드린 모든 손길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예물이 사용되는 곳마다 하나님의 사랑이 흘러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전하게 흘러가는데 사용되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잠시 동안 함께 만나지 못하고 영상예배로 대체하지만 이 영상예배 가운데에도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 새롭게 시작되는 한 주 동안에도 우리 모든 꿈샘 친구들이 예수님의 제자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꼬마 친구들, 오늘 또 마음을 다해 예배 잘 드렸나요? 예배 점검표를 통해 오늘 예배 드린 나의 모습을 점검해 보고 다음 주에도 마음을 다해 예배 드리는 모든 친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전도사님이 이 시간 광고를 전해줄 거예요. 첫 번째 광고예요. 꿈샘 큐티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어요. 꿈샘 큐티 잘 하고 있나요? 꿈샘 큐티를 통해 말씀을 읽고 그 말씀 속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우리 모든 꿈샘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광고예요. 아동 이국 여름 꿈샘 학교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칠월 삼십일부터 팔월 일일 주일까지 여름 꿈샘 학교가 진행이 되는데요. 이번 꿈샘 학교를 통해서 복음을 명확하게 알고 정확하게 살고 또 복음의 열매를 풍성하게 수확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부서 안내에 따라서 신청을 해주시고 꼭 모두 참여해 주세요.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광고예요. 현재 사회적 거리두기 지침에 따라서 오늘부터 현장 예배를 드리기가 어려워졌어요. 예배당에서 우리가 함께 모이지는 못하지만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 영상을 통해 한 마음으로 온 마음을 다해 예배 드릴 수 있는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공과 활동하러 가볼까요?
꼬마 꿈샘 친구들, 오늘 말씀을 다시 생각해보며 말씀을 마음에 새기는 공과 시간이에요. 오늘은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에 대한 말씀을 나눴는데요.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바로 공과 공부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 베드로를 부르실 때에 무엇으로 부르셨나요? 일 번 예수님의 노예, 이 번 예수님의 부하, 삼 번 예수님의 제자, 사 번 예수님의 하인. 자, 정답은 삼 번 예수님의 제자이죠. 사람이 자발적으로 예수님의 노예라고 예수님의 부하라고 고백한 적은 있어도 예수님은 노예로 부하로 부르신 적이 없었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고 전하는 제자로 베드로를 부르셨어요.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오늘 말씀에 한 번도 걷지 못하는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이 사람이 무엇으로 일어나 걷게 되었을까요? 일 번 첨단 의료기술, 이 번 아바타 생성, 삼 번 돈, 사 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자, 정답은 사 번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의 말씀에 나와 있죠. 다 함께 말씀을 읽어볼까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아멘. 무엇으로 걷게 되었는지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제 나갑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수님의 제자란 이었어요. 예수님의 제자에 대해서 배웠는데요. 예수님의 제자가 아닌 사람을 골라보세요. 일 번 믿음을 가진 사람, 이 번 성경에 관심 없는 사람, 삼 번 하나님께 묻는 사람, 사 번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람. 무엇일까요? 쉽게 고를 수 있겠죠? 정답은 이 번 성경에 관심 없는 사람이겠죠. 예수님의 제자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담겨있는 성경 말씀을 펼치고 읽고 묵상하고 새기며 따라가는 사람이에요. 우리 꿈샘 친구들도 예수님을 온전히 따라가며 사람을 살리고 가정과 학교와 세계를 살려내는 축복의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제자로 그렇게 사람을 살려내는 사람들로 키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한 주간도 화이팅입니다. 꾸마!